교회 소식입니다. 교회 설립 46주년 기념 감사부흥 사경회가 지난 12일 금요일 밤부터 주일 밤까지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는 주제 아래 브라질 상파울루 파송 선교사이신 김상식 목사님과 석기현 담임 목사님, 한국교회 동성애 대책협의회 전무위원장이신 조영길 장로님을 강사로 모시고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매 시간마다 담당자들이 준비한 영감 있는 찬양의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렸으며 강사 목사님들의 뜨겁고 확신에 찬 설교 말씀과 특강을 들으며 많은 은혜를 받고 서원과 결단을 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에는 희년을 4년 앞둔 가운데 전교인이 제2차 희년맞이 비전 헌금을 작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향 50년과 미래를 위해 물질과 기도로 힘을 모아 동참해 주시기 바라며 아직 작정을 안 하신 성도님들께서는 로비에 비치된 작정서에 작정한 후 헌금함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은 고난주간으로 보내는 가운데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특별 새벽 기도 운동 마지막 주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밤에는 예수정사 기념 예배가 제1, 2 성전에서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인도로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랴는 제목의 설교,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 성찬식, 담임 목사님의 축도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로 지킵니다. 예배 중 성찬식이 있으며 부활절 특별 헌금을 드립니다. 특별 헌금 예산은 1억 3천만 원입니다. 영아, 유아 유치부 및 새소식반을 대상으로 한 교육국 부활절 대축제가 오늘 오후 3시에 제2성전에서 있겠습니다. 중고등부 SFC 부활절 특별활동이 오늘 2부 예배 후에 각 교육실에서 있겠습니다. 집사회 월례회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제3성전에서, 권사회 월례회가 제1성전에서 있겠습니다. 전교인이 함께하는 경향비전기도회가 오늘 오후 1시 제2성전에서 있겠습니다. 금주는 제네바 신학대학원과 별들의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별들의 학교 후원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5시 제2교육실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밤 예배는 부활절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담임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시온, 호산나, 할렐루야 연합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찬양대원께서는 오후 3시까지 제1성전으로 오셔서 찬양 연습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34에서 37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경규성 강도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한나 찬양대가 준비하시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9시에 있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유아부 교사 일동이 준비하시겠습니다. 결혼식입니다. 조연조 집사, 이명자 집사님의 일남, 신랑 조동근 군과 김정숙 권사님의 일녀 신부 김다운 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낮 12시에 성북구 키나 웨딩홀에서 김수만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교육위원회 상반기 유아세례 시취문답, 경향선교회 임시총회, 정기당회, 피택 직분자 모임, 신방장 모임이 있으며 밤에는 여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제신노회 주일학교 연합회 성경 암송대회 및 그림 글짓기 대회가 경향교회당 제3성전 및 각 교육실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